안녕하십니까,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시민공원 일동미라주 앞으로 왔고요. 정확한 명칭이 시민공원 일동미라주 시티, 오피스텔이랑 도생이랑 같이 혼재되어 있는 곳이고요. 2022년 3월 달에 입주를 시작을 했고, 한 개동으로 해가지고 오피스텔 포함해서 294세대입니다. 평형대는 17평, 19평, 22평, 23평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입주민이랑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또 여기 일동 미라주가 사실 좀 슬픈 사연이 좀 많잖아요.
나 슬픈 사연이긴 한데 여기 호재가 워낙 많아서 사람들이 그 호재를 보고 많이 투자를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부암고가교도 보이고 여기저기 불편한 것들이 많지만 앞으로 한 2, 3년 안에 모든 것이 발전할 거라는 예상을 가지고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가차도가 또 없어질 거라고 얘기 들었고요. 기본적으로 시민공원까지 걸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내외, 그 다음에 도보권 5분 내로 해가지고 대형마트 2개, 뭐 이런 부분이 좀 최고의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부수적으로 조금 더 자랑할 만한 것이 있을까요?
많죠. 여기 시민공원은 일단은 젊은 청춘들이 낭만을 즐기기 위한 딱 좋은 공원이고요.
공세권, 공원들이 끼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소형 아파트, 흔히 말해서 나홀로 아파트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안에 커뮤니티나 이런 건 없잖아요.
아, 커뮤니티는 없죠.
뒷문 쪽으로 왔고, 그럼 요 앞에는 지금 아직까지 상가들이 안 들어왔지만 근린생활 시설들이 좀 들어오면 되겠다, 그죠?
여기에 그 코인 세탁방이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대형 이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바로 빨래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집을 바로 한번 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떤 타입일까요?
여기는 23평의 B타입 중층입니다. 중층.
그러면 집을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게 되면 정면에 이렇게 신발장 있고요.
네.
또 오른쪽 편에는 흑경으로 신발장이 되어 있는데, 뭐 신발장이야 특별한 건 없겠죠. 없는데 그래도 신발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디딤석을 밟고 집안 구조를 보게 되면 왼쪽부터 시작해서 작은 방, 주방, 거실, 안방, 화장실입니다. 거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주방이랑 거실이랑 거의 복합으로 보이기 때문에 23평 치고는 여유있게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넓죠.
사실 시각적인 효과를 통해서 조금 더 넓어 보이게 만들었다고 생각이 좀 드네요. 갑자기 좀 생각든 부분이 창도 되게 넓고 좋은데 욕심에 여기도 창 하나 만들지라는 생각이.
아, 그런가. 저는 주방에 요 조그마한 창문도 너무 메리트다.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트월 색감도 되게 이쁘게 생겼고요. 사실 일동이 아트월 색깔이라든지 문트 색깔들 이런 건 되게 잘 채택을 하기 때문에 매력이 있다고 보고요. 요 방향이 최고의 또 장점이 시민공원이 바로 딱 보인다는 거.
야, 여기서 딱 시민공원 이렇게 바라보면은 딱 사계절 진짜 다 느껴지겠다는 느낌 드네요.
<laughs> 맞아요. 너무 멋있죠.
예, 시민공원 하면은 부산의 허파로서 인근에 엄청난 또 호재들이 또 많이 준비가 되어 있답니까? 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부안 고가차로 자체가 또 없어진다는 부분도 상당히 호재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다음 주에 사전입주 점검을 할 또 래미안 어반파크가 또 바로 눈앞에 있기 때문에 또 대장 아파트가 있다 보면 같이 동반상승하고 같이 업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너무 좋겠습니다.
약간 좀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소형단지고 나홀로 아파트라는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신혼부부들이 살기는 딱 좋고 뭐 웬만한 거 다 갖춰져 있으니까 몸만 딱 오시면 되고요.
23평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실거래가가 2억 8,800이 최고가로 찍혔더라고요. 전세가 2억 4천까지가 찍혔더라고요. 그리고 매물이 3억 1천부터 2억 6천 사이, 전세 매물은 2억 3천에서 2억 5천 사이인데 최저가 대 최고가를 계산하게 되면 갭이 엄청 작고 최고가 대 최고가를 생각하더라도 한 갭이 한 1억 정도?
한 5천만 있어도 투자됩니다.
지금 이 금액보다는 아마 부안 고가차로가 또 철거되고 이렇게 했을 때 단가가 분명히 조금은 얼마나 오를지는 장담 못하겠지만 지금보단 가격이 좀 오르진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해서 갭 투자하기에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적극 강력 추천은 잘 모르겠는데 생각을 가지면서 부산 시내 이 한복판에 그 2억대 3억대 초반 이렇게 해가지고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곳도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해주신 신혼부부라든지 그다음에 뭐 퇴직하신 분들 이렇게 들어오기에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랑 그 옆에 키높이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서 조리를 하시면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며 주방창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사실 맞동풍이 아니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앞에 개활지 시민공원이 있다 보니까 바람이라든지 이런 건 잘 들어와서 환기는 잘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지만 구성이 알차게 디귿자 구조가 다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사이즈면은 다른 아파트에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59 타입이나 이 정도 안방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는 평형대 대비 넓게 빠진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듭니다. 거실과 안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어서 임대를 놓는다고 쳤을 때 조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와, 드레스룸 기가 차네요. 엄청나게 넓습니다. 이게 23평짜리 평형대에서 나올 수 없는 드레스룸이라 생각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대단히 유명한 브랜드의 84 타입이라는 이런 것도 드레스룸이 모자란 아파트가 많은데, 와, 여기 진짜 드레스룸 죽여주네요.
네.
작은 방으로 왔고요. 작은 방에는 진짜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작은 방에도 에어컨이 들어와 있어서 사실 임대 놓기에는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방 사이즈는 요 정도. 화장실이 왔고요. 여기는 따로 부부 욕실이 없다 보니까 그냥 화장실로 보면 되는 부분인데, 파티션 해가지고 여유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만들어졌고, 샤워 부스는 습식을 쓰고 여기는 건식을 사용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기본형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집을 또 보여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종합적으로 한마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딱 보이는 제일 시민공원 view, 이게 제일 큰 메리트인 것 같고요. 방이 다 크게 크게 잘 빠졌고 거실이 굉장히 넓고 신혼부부들 둘이서 그냥 알콩달콩 살기에는 너무 좋은 사이즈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 금액대로 해가지고 부산 시내 한복판에 집을 구할 수 있는 금액대가 흔하지가 않다 보니 참 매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입주민분들이 항상 좀 걱정하는 부분이 뭔지도 알고, 그리고 대신에 또 미래의 가치에 대한 또 희망적인 부분이 뭔지도 알고, 그렇게 공존하는 아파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